안녕하세요. 민타일시공팀장 나규복입니다. 오늘은 저기 안양 쪽에 왔고요. 그 내용은 이제 아파트 또 풀 세트인데 떠바리 화장실 두 칸하고, 근데 이제 한쪽 벽이 이제 뭐 단열하고 이런 것 때문에 시멘트 보드를 이렇게 석고랑 이제 겸용해서 단열을 하고 시멘트 보드를 이제 그 방수 겸용해서 좀 친 것 같은데, 이제 저희가 이제 거기다 이제 본드 발리하기는 좀 뭐해서 이제 그 비흡수 프라이머를 사용해 가지고 저희가 한번 초벌을 한번 발라놓고 나서 이제 시공을 한 거고요. 그 특별한 내용은 없는데 아무튼 늘 같은 일이지만 재밌게 봐주세요. 아, 죽인다.
기가 막히다 이거.
야, 이번에는 이건 진짜 저거는 괜찮다. 응?
뭐야, 젠다이 더 올려달래?
응. 물론 5점 더 올라가요.
왜 이렇게 뒤늦게? 다 하고 났는데? 속상하네. 이런 건 조금 짜증났었어. 젠다이 다 했는데 계산해서, 어? 젠다이 계산해갖고 다 만들고 나니까 아, 좀 더 높여야 되겠다고. 젠다이가 갑자기 쪽이 나버리잖아, 한바가. 그리고 높이도 다 허당으로 돼 있는데 다시 만들어야 되고. 이런 것들은 미리미리 좀 하지.
저쪽도 젠다이 뚜껑 안 하기로 했다면서요.
어중간하게 조금만 떨어져서.
나는 우드 타일을 갖고 왔을 때 저 기존 바닥 그 450에 적어서 갖고 오는지 몰랐어. 200에 600짜리 이런 거 갖고 오는 줄 알았어. 포세린으로. 그러면은 되잖아.
더 깎지도 못하네.
그럼 내가 안 그래도 안에 엑셀 넣을 때 엑셀로 인한 높이가 꽤 높은데 이거 어떻게 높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올 거라고 처음부터 얘기했어. 그리고 그 똥배관 있는데도 되게 높게 돼 있더만 여기. 거기가 완전 언덕처럼 올라와 있던데. 방수할 때 그런 부분을 조금 잘 해놔야지 어떻게든 낮춰줘서 문턱을 좀 만들어주지. 막 울리불리 만들어놓고 바닥은 낮춰달라 그러면 되나. 그럼 물매 안 나가는 걸로 해갖고 바닥은 낮춰주는 걸로 해야지.
가끔은 매 공정이 똑같은 일을 계속 하잖아. 바닥 철거를 하고 방수를 하고 기본 문턱이 너무 낮으면 뭐 대리석을 얹고 이런 걸 똑같이 하는데 왜 매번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. 난 좀 아쉬워. 왜냐면 최대한 낮춰주고 방법을 만들어주고 안 되는 건 되는 방법을 찾고 막 이러는데 바닥을 골고루 해놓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산을 만들어 놓는 거지. 그러니까 아무리 낮춰주고 싶어도 안 되잖아.
근데 방수층이 낮아가지고 바닥을 더 못 가는 경우가 있어.
음. 경우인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저번에 거기 삼류 깔았던 데 있잖아. 방수층 되게 낮고 그거 해놨는데 근데도 바닥을 낮춰달라 그러잖아. 안 되는 걸 되게 해달라고 자꾸 그러잖아. 자기네는 까지도 않고.
안 되면 대기하라.
그래놓고 아니 그렇게 생각하고 일을 하긴 하지만 일자로 하는 거 안 되는 조건을 갖고 와놓고 왜 안 해주냐고 막 이렇게 이거 진짜 어거지를 부리니까.
<laughs> 와?
저기 젠다이도 한번 봐주세요.
딱 한 번이야?
네.
내가 하면 웃기지.
물 좀 더 받아.
에.
이따 붙여서 마시라고 했어. 똑같. 수고하세요.
타일이 작다.
키워 그러면 안 될까?
아, 매지가 너무 커지니까.
근데 매지를 그래도 좀 그 라인은 비슷하게 맞춰줘야지. 아니야. 뭐 호주는 3mm도 하는데 호주라고 생각하고 3mm로 해.
말도 안 돼.
뭘 말도 안 돼.
진짜 못해.
그지? 성민 씨. 응? 호주는 바닥을 3mm도 하는데 타일이 좀 작다고 좀 매지 키우라니까 너무 크다고 안 된대.
네. 아니, 넓은 데는 10mm도 있어요.
와, 진짜?
나 그렇게 하래도 못해.
아, 그렇구나.
사인펜이 옆으로 저거 왜 이렇게 안 잘려?
아니야. 갑자기 문제가 아니고 타일 문제인가 봐.
타일이 이상한 것 같아? 테라 드릴까요?
밥 먹자! 왜?
말고 껴넣기로 만든 것 같아.
어? 결혼 하지만 안 되면.
그러니까 되는데 이 틈이 너무 많이 떨어지게.
응. 그럼 네가 봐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걸로 맞춰. 근데 밥 먹고 하면 안 될까? 얘 밥도 못 먹잖아, 내가. 기다려, 밥도 못 먹고 있잖아. 야, 나 다 했거든? 이렇게. 좀 굳은 좀 때려야 되겠다.
네.
밥 먹자!